우리 착한 강력 동생한테 선물 하나 배달 가겠습니다, 형님들. <clears throat> 지금 아가시온만 있고, 일단 아가시온만 있고, 만약에 아가시온을 <laughs> 그럴 리는 없겠지만 다 깠는데 혹시라도 안 나오면은 클래스를 까서 이 증표로 바꾸는 걸로 가겠습니다, 형님들. 다 깠지? 지금 뭐 없지? 이렇게 확인 갑니다. 다시 천천히 우리 간을 좀 보자. 시작 좋고. 아하. 차! 까비. 아, 쿠키 나왔다. 야, 이 쿠키가 먼저 나오면 안 되는데. 셋. 너는 리스여야 돼, 진짜. 아, 좀 편하게 가자. 나 그냥 저 뒤에 나오는 마스터 쿠폰 다 조질 수 있게 해줘. 제발 여기서 리스 나오게 해줘. 아, 부탁이야. 리스 한 번만 줘봐봐, 나도. 결국에는 마스터 쿠폰까지 가네요, 형님들. 야, 아직 한 발 남았다. 야, 아직 모른다, 이거. 이거 모르는 거야, 진짜. 야, 잠깐만, 이 더러운 거 하나만 까고 시작하자, 이거. 야, 우리 마초 동생 아직 몰라, 이거. 한 발 남았어. 나 진짜 할 수 있다, 이거. 아. 아, 여기서 하나 나와줘야 돼, 뭐가. 여기서라도 뭐가 하나 나와줘야지. 저기서 조금 마음 편하게 시작할 텐데, 여기서가 안 나와, 지금 얘는 또. 이거 봐, 얘가 여기서 안 나와. 아, 나 미치겠네, 이거. 나는 포기를 모르는 남자. 와. 자. 야, 이거 누가 틀었어? <laughs> 아.